오늘은 확보 격리 보호인 SCP로 하겠습니다. Easy. 기계급 yes. 이거 눈이 뭐야? 아, 경비병을 쫓아가야 돼. 네, 예, 쫓아가겠습니다. 예. 이거 너무한 거 아니야? 예, 빨리 오세요. 어떻게 들어가? 어떻게 놀라고? 뭐야? 이게 무시죠? 응, 이게 무시죠? 워메나? 뒤졌네? 나가야겠네? 난 살았네? 잠깐만요. 원래 내 방으로 들어오자. 와, 실화야? 개잘. 잠깐만. 173 봤죠? 8 봤죠? 이 안, 저 안에 173 있어. 저런 사람도 꽤. 와, 잠깐만. 사람들 왜 이렇게 뒤져있냐? 뭐 눌러 빨라야지? 속도는 기존과 똑같은 것 같고요. 요거 안 되고. 결국은 뒤진 거다. 설마 나 173한테 가야 돼? 개무서운데? 와, 쩐다. 다행히 경비 자식들은 뒤졌어요. 설마 나 이거 죽을지 놀래킨 거 아니야? 와! 들어가 있다. 봤어요?
이거 에바 아니야? 나 개 무서운데? Easy 맞아? 왜 이렇게 무서워? 문 열어줘요. 1123. 얘 그거잖아, 해골. 쭉 가도록 하죠. 1123은 못 만나요. 카드가 부족해서. 그럼 이거 1탄으로. 또 다른 SCP 008. 어? 사람이다. Hi man. 들어갈게. 들어갈 수 있네요. 안녕하세요. 어쩌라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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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지기. 106이야? 아, 106이야. 와! 뭐야 이거? You have been killed by. 아, 008한테 죽었나? 자, normal, easy, hard, easy. 어쩌라고? 아. 와, 여기까지 왔고요. 자, 저희 끝이에요. 자, 일단 갈게요. 일단은 아까 봤죠? 아까 봤죠? 대박인 거 봤죠? 봤죠? 진짜. 로드 게임을 다행히 해놨어요. SCP가 없네요. 네, 안녕. 1123. 나 카드 없어. 너 못 만나. 난 아까 008한테 뒤진 건지 아니면 106이 날 뒤진 건지 잘 모르겠어. 106인지 아니면 008 얘인지. 넌 안 움직여? 어, 뭐야. 살려줘. 살려줘. 왜, 씨. 살려주면 고맙다고 생각하고 너무 빡친 놈. 얘가 있으니까 뭐 든든하긴 하다. 여태까지 만난 애가 008은 못 만나. 이거 뭐라 써져 있어? SCP 뭐야 이거? 115야? 아니야, 나 여기 싫어.
아싸 물. 세이프 등급. 내가 속을 것 같아. 나 카드도 없는데? 어? 일단은 수분 보충을 해야 되나? 준비야? 저 지금 전지수와 KD키드 방송을 보고 있어요. 키드님. 뭐야? 나 또. 수분 보충. 야, 173. 헤이! 괜히 없네. 친구, 아까 전 친구가 설마 나 죽인 거야? Oh my god. 아, 또 왜? 아, 뭐야 이거 설마 전개 죽었어? 아, 네. 전개 죽었었네. 자, 일단은 이딴 게임 고수된 건 별로야. 근데 아까 뒤에 106이 있던데 그 106 대체 정체가 뭘까요? 갑자기 저를 때려 눕혔어요. 주머니 차원으로 갔어요. 106 케테르 등급이죠? 빡치네. 문이 있었나? 아, 좋네. 내가 보고 싶은 건 09. 그리고 누구지? 6789는 사이렌 헤드잖아요. 그 트레버, 누구지? 트레버 핸더슨이 만들어낸 창작 괴물. 자, 가도록 하겠습니다. 벽이다. 부숴볼게. 세이프 등급이네. 유클리드가 아니고. 카드를 빨리 찾아야 돼. 세이브 어떻게 하는 거지? 철컥. 유클리드. 어머야. 어마. 핫! 빨리 들어오기. 오케이. 자, 제가 아까 테슬라에게 뒤졌네요. 빡치네.
잘 찾아봐야겠어. 이거 아무래도. 소금 같은 거 하자. 아, 왜? 아, 맛있죠. 자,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또 죽었네. 그래, 끝할래.